안녕하십니까. 참원 에듀케이션의 중국 유학 전문 컨설턴트 차이나몬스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차이나몬스터 유튜브의 취지에 공감을 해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유튜브 영상을 계기로 그동안 잊고 지냈던 많은 중국 대학 재학생들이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이 막연하게만 생각하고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통계 자료를 보지 못했던 북경대와 복단대, 절강대, 전공별 입학자 수에 대한 관심도가 가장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대한 막연한 크기 때문에 구석구석 어디에 어떤 유명 대학들이 있는지 새롭게 지도를 찾아가면서 비교를 해보는 중국 유학 준비생이 저에게 감사의 인사도 전해왔습니다. 이렇듯 어학연수든 교환학생이든 본과 지원자든 차근차근 본인의 성향이나 본인의 능력에 부합되고 본인이 가고자 하는 대학에 대해서 알아보고 충분한 지식을 갖춘 후에 대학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물리적인 대학 순위가 모든 걸 말하는 건 아닙니다만 가장 기초적인 설비나 교수의 수준이나 환경적인 부분이 그래도 각 지정 성급과 지정 레벨에 따라 움직이는 경향은 분명히 있습니다. 어원대나 농업대, 한의학이나 수의학, 해양대학들처럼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운영하는 학교들은 그 전공에 대한 나름의 최상의 레벨을 유지하는 것이죠. 오늘은 지역별 대학 특성에 대한 두 번째 시간으로 상하이를 둘러싸고 있는 강소성과 항주를 성도로 하는 절강성, 그리고 요즘 TV에서 핫하게 뜨고 있는 샤먼이 있는 복건성, 그리고 중국 최고의 상업과 IT지대인 광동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해를 둘러싸고 있는 강소성, 중국어로는 짱수라고 하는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강소성의 성도는 그 유명한 난징이고요. 상하이의 경우 별도의 특별시 개념이라고 본다고 하지만 강소성은 중국의 심장부 역할을 하는 중요한 지역이라고 봐야 합니다. 난징 대학살로 대변되는 난징, 양저우, 타이저우, 난통, 우시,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놀러 많이 가시는 소주 등의 도시가 위치한 곳입니다. 한국 업체들의 기계, 조선, 전자, 제조기업들도 많이 들어가 있는 기업 친화적인 성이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역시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남경대학이 강소성 최상위 대학을 차지하고 있고 의외의 대학인 동남대학이라는 곳이 눈에 띄죠. 우리나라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 많이 평가절하된 대학 중 하나이고 온라인에서는 찾아볼 수도 없는 대학이지만 남경대학과 중국 학생들의 가오카오 입학 점수만 본다면 이전에 포스팅한 화북 지역에 위치한 하얼빈공대나 길림대, 산동대보다도 더 수준이 높은 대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남지방의 최고 도시들인 만큼 전체적으로 도시 수준이 상당히 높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남경사범대, 소주대학, 남경항공항천들도 보이고요. 앞전 포스팅의 하북지역 학교들과 비교하면 나무랄 데 없는 학교들이 포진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고속철도로 교통망 역시 잘 구비되어 있는 곳이고요. 다음은 항주 절강대학이 위치한 절강성, 중국어로는 쩌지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강성 성도는 서호와 절강대학으로 대변되는 항저우고요. 알리바바의 마윈을 포함한 중국 내 부자들이 가장 많고 중국 내 가장 살기 좋은 도시 1위로 꼽히는 항주, 중국 최고의 상인들이 있다는 온주와 닝보, 전세계 중국 수출품의 70%를 차지하는 세계 최고의 최대 도매시장이 있는 이우시, 중국 섬유산업의 메카인 샤오싱 등의 도시들이 있습니다. 중국 최대 기업인 알리바바의 모태가 된 지역이고 가장 활발한 상업활동이 이루어지는 지역이라고 봐야 합니다. 단연코 우리나라 유학생들의 가장 선호하는 대학, 중국 내 top5 안에 드는 절강대학이 절강성 내 타대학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절강공업대, 절강사범대, 절강공상대, 절강이공대, 닝보대학, 그리고 마윈의 모교인 항주사범대 정도 순으로 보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요즘 TV 여행 프로에 자주 등장하는 샤먼에 있는 복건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한국 방송에서 샤먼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 한국 분들이 샤먼이 복건성 성도인 줄 아시는 것 같은데 성도는 복주입니다. 중국 남동쪽의 연안 지역에 있으며 동쪽으로는 대만과 마주보고 있으며 중국 대륙 중에서 대만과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 위쪽으로는 절강성과 상해, 남쪽으로는 광동성, 오른쪽에는 대만을 아우르는 비즈니스적, 지리적 위치가 가장 좋은 지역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한국 학생들 입장에서 바닷가 연안 지역 중에서 가장 주목을 받지 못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만 앞으로의 가능성을 본다면 분명 도전해 볼 가치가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도 절강처럼 샤먼대학이 다른 타 대학과는 월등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종합대학 개념으로 보면 복건사범대학이 2위를 차지하고 이공계의 복주대학, 화교대학 수준입니다. 실제로 샤먼대학과 타 대학들의 수준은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죠. 종합대학 기준으로 보면 역시 샤먼대학이 하얼빈 공대보다 상위에 있다고 볼 수 있고 중국 타 대학보다 훨씬 자유로운 캠퍼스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좋은 대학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지역은 그 유명한 중국을 대표하는 가장 큰 중국 박람회인 캔톤페어가 개최되는 광저우와 중국 IT 산업의 메카인 심천, 즉 선전이 위치한 광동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중국해 연안에 위치하여 홍콩과 마카오와 인접하고 있으며 지금은 고속철과 해상대교로 더더욱 교통이 편리해져 있고 동남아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중국 남쪽의 관문으로 예전부터 중국과 외국과의 문물 교류가 활발하고 개혁 개방의 시초라고 볼 수 있는 수륙교통의 요충지다 보니 우리나라 짝퉁 옷과 패션 가방의 메카인 광저우와 중국 내 소프트웨어와 전자제품의 IT 산업의 메카라는 심천, 동관, 주하이, 그리고 중국 영화에 자주 등장하는 불산 같은 도시들이 있죠. 세계 최고의 박람회인 캔톤페어가 열리는 지역이고 역사적으로 보면 아편전쟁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날씨가 무덥고 공기가 안 좋다는 게 흠이긴 합니다만 광동성 역시 종합대학의 위상으로 볼 때는 압도적으로 중산대학이 1위이고 이공계 대학으로 화남이공대학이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4위와 5위에 랭크된 기남대학이나 심천대학 역시 전체적인 중국 대학의 개념으로 본다면 상위권에 있지만 학생들이나 유학원 온라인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전형적인 대학이라고 봐야 합니다. 학생이나 학부모보다 중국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 하고 경험도 더 많아야 하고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지 유학 상담이 이루어지는데, 그냥 자료 몇 자 베껴서 자기들 리베이트 주는 학교들이 무슨 상위 몇 프로니 몇 년도에 지어졌다느니 학생 수가 몇 명이니 학과가 몇 개느니 학교가 몇 평방이니 하는 그런 쓰잘데기 없는 자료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다음엔 북경, 상해, 천진, 강경처럼 성에 속해 있지 않는 직할시 소재 대학과 내륙에 있지만 우리가 잘 언급하지 않는 각 성의 명문대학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